개인 투자자의 재테크 흐름이 주식, 가상화폐, 해외 선물 등으로 많이 쏠리고 있죠. 이렇게 부동산에서 주식과 같은 재테크로 관심사가 바뀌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저금리, 글로벌 증시 강세 등의 요인이 있겠습니다. 또한 인터넷 발달로 해외 선물에 대한 많은 정보가 빨리 접할 기회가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국내 선물보다는 원금 대비 수익률의 비율이 큰 해외 선물에 강한 선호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선물보다는 해외 선물이 종목도 많고 거래량이 풍부하다 보니 자금 운용이 원활하다는 장점도 있다 보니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도 인기 있는 종목의 가능성이 큰 분야는 인지도가 높지만 선택에 제한이 있다는 것 때문에 요즘은 해외 사상이 많은 인정을 받는 추세입니다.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치고 빠질 때 매우 빠르게 금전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속도감이 높다는 것입니다. 대여계좌, 대여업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해외 선물에 대해서는 익히 들어보셨을 텐데요. 해외 선물을 시작하려다가 증권사에 2천만 원 이상 가는 증거금이라는 부분에 막혀서 아직 시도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한 희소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주문 대여업체가 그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단 가상업체인지 분별하셔야 합니다. 실주문 대여업체 필요한 증거금은 3,050만원입니다. 증거금이 필요한 일반 상품과 다르게 적은 증거금으로도 실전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럼 계좌 개설을 마쳤으면 실제 차트를 보면 매도, 매수를 판단하며 투자를 이어가야 합니다. 차트를 보면 캔들이 그래프처럼 파도처럼 굴곡이 져 있는데요. 주가가 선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일봉은 1일 캔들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데이 트레이딩하기 좋고 일봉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외 주봉, 월봉도 존재합니다. 차트의 기술적 분석하면 방향성과 타이밍을 알게 됩니다. 차트의 모든 기업의 정보가 녹아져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통해 하락인지 상승인지 알 시장의 추세 파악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해선에서 차트 기술적 분석은 필수이고 이론을 알아야 하므로 일정 기간의 트레이닝, 공부가 필요합니다.